안녕하세요. 자, 오늘은 어, 마라카스라는 악기를 만들어 볼 건데요. 마라카스는 라틴 음악에 쓰였던 어, 옛날 전통 악기라고 해요. 자, 우리 이렇게 흔들어서 소리를 내는 마라카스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준비물을 살펴볼게요. 자, 그림 도안이 필요합니다. 그 다음에 두꺼운 도화지, 두꺼운 도화지 준비해 주시고요. 그 다음에 나무 막대, 나무 막대 준비해 주시고, 양면 테이프, 양면 테이프 준비해 주시고요. 그 다음에 곡식, 안에다 넣을 곡식이에요. 곡식 준비해 주시고, 그 다음에 색연필, 그 다음에 투명 반구, 투명 반구 준비해 주시고, 풀과 가위 이렇게 준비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먼저 그림 도안을 준비해 주시고요. 이 그림을 여러분들 마음에 드는 색깔을 선택을 해서 색칠을 해줄 거예요. 자, 그림 도안을 먼저 색칠해 주세요. 자, 저하고 똑같은 색깔로 하지 않으셔도 되니까 여러분들 마음에 드는 색깔로 자유롭게 색칠하시면 됩니다. 자, 저는 이렇게 여러 가지 색깔을 이용해서 거북이를 색칠해 주었어요. 자, 여러분들은 어떻게 색칠했는지 궁금한데요. 자, 그 다음에는 꽃게, 꽃게 색칠해 볼게요. 이제 돌려서 꽃게도 같이 색칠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꽃게까지 색칠이 완성이 되었습니다. 자, 이제 색칠이 다 끝났으면 이 종이에 있는 그림을 이 두꺼운 도화지에 붙여줄 거예요. 이 뒷면을 뒤집어서 풀로 그림 위에 있는 부분을 풀로 붙여주시고요. 발라주시고 풀을 발라서 두꺼운 도화지에 붙일 거예요. 자, 풀을 칠해서 그림 있는 부분만 풀칠을 해주시면 돼요. 그래서 뒤집어서 두꺼운 도화지에 그대로 붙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되셨으면 이제 이 그림을 가위로 오려줄 거예요. 자, 거북이 먼저 한번 오려 볼게요. 반을 먼저 자르시고, 가위질을 하실 때, 어, 이런 좀 어려운 부분이 잘 안 된다 싶으시면 그냥 이렇게 크게 둘레 정도로 이렇게 넓게 넓게 그냥 잘라주셔도 돼요. 이렇게 선 따라서 이렇게 그냥 잘라주시면 됩니다. 자, 이제 꽃게도 오려볼게요. 꽃게는 이렇게 다리 부분이 많아서 오리기가 조금 힘들어요. 그러니까 너무 저, 정확하게 오리지 않으셔도 되니까 이렇게 크게 그냥 오려주시면 됩니다. 자, 이제 다 모두 오려주셨나요? 자, 그림은 잠시 옆으로 치워주시고요. 이번에는 투명 반구를 준비해 주세요. 자, 투명 반구를 이렇게 뒤집으시면 여기 넓은 부분에 약간의, 어, 공간이 있어요. 이 공간에 양면 테이프를 붙일 거예요. 양면 테이프는, 양면 테이프는 손으로 잘라도 잘 잘라져요. 굳이 가위로 하지 않으셔도 괜찮고요. 약 이 센티미터 가량 간격으로 손으로 이렇게 찢어주시면 잘 떼어집니다. 이 센티미터 가량 간격으로 잘라주셔서 옆에 공간에다가 살짝 이렇게 붙여주세요. 전체를 다 붙일 거예요. 촘촘히 떼어지지 않도록 붙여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하나를 다 붙이셨으면 다른 한 개도 똑같은 방법으로 양면 테이프를 붙여줄게요. 자, 이렇게 다 붙여주셨으면 이제 양면 테이프를 떼어줄 거예요. 겉에 붙어있는 하얀색 스티커를 떼주시고요. 양면 테이프가 조금 두꺼워서 겉에 나와 있는 양면 테이프를 안쪽으로 살짝 이렇게 붙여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떼어내시고 겉에 있는 거를 반을 접어주세요.
자, 이렇게 양면 테이프를 붙인 투명 반구를 준비해 주시고요. 자, 이제는 보내드린 곡식 준비해 주세요. 이 하나에다가 하나의 곡식을 다 넣을 거예요. 자, 지퍼백을 열어서 투명 반구에 그대로 붓겠습니다. 자, 다른 한 개도 같이 준비해 주세요. 자, 이렇게 준비가 되었으면 이제 거의 다 끝났어요. 자, 아까 우리 색칠해 놓고 오린 도안을 다시 준비해 주시고요. 아, 이번에 다시 한번 양면 테이프를 쓸 건데 이 막대를 양면 테이프를 붙여서 그림 뒤에다가 붙여줄 거예요. 조금 길게 한 오 센티미터 정도 잘라주시고요. 막대 위에 양면 테이프를 붙여서 살짝 떼어낸 다음에 여기 도안을 뒤집어서 가운데다가 붙여줄게요. 자, 좀 꼭 눌러주시고, 자, 거북이도 해볼게요. 자, 오 센티미터 정도 양면 테이프를 떼어낸 다음에 막대에 붙이시고, 조금 삐뚤어져도 괜찮아요. 자, 양면 테이프를 떼어내신 다음에 그림의 가운데다가 그대로 붙여주시면 됩니다. 자, 조금 삐뚤어졌네요. 자, 그 다음에 아까 준비해 놓은 곡식을 그대로 두시고요. 이 친구를 이렇게 뒤집어서 붙이면 좋은데 곡식이 쏟아지기 때문에 아까 우리 만들어 놓은 도안을 뒤집어서 가운데 잘 붙여보도록 하겠습니다. 짜잔! 뒤집으면, 자, 이번에는 꽃게, 꽃게도 한번 해볼게요. 가운데 놓으시고 가운데 부분을 잘 잡으시고, 자, 가운데 또 꽃게도 꼭꼭꼭꼭 눌러서 꼭꼭꼭꼭 눌러서 붙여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마라카스가 완성이 되었습니다. 마라카스는 이렇게 흔들어서 소리를 내는 악기예요. 우리, 어, 어, 여, 여러분들도 가정에서 한번 잘 만들어 보세요. 감사합니다.